56분 경기.
에이! 나이스!
화이팅! 화이팅!
네! 네! 에이! 네!
네네네!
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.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하고 한 명이 이렇게 하면 둘 다.
그러니까 한 명 서 있던, 그러니까 언니가 이렇게 언니가 약간
이렇게 하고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.
이거 너무 귀여워.
아니 왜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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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 진짜요? <laughs> 어, 여기 있다. 누가 한 분이 붙여주셨네.
신랑 입장!
아, 떨려. 어머머. 어머머.
네?
김서현 선수 아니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제가 지금 이제 시상을 앞두고 있는데 혹시 누가 1등을 할 것 같은지.
아무래도 우슈 서희주 선수가 제일 강력한 후보일 거라 생각하는데 친구니까요.
왜요, 왜요? <laughs> 선생님들, 혹시 누가 1등 할 것 같은지. <laughs> 피하지 마시고요. 누가 1등 할 것 같으신지. <laughs>
서희주 빼고 다요.
김서현 선수, 혹시 오늘 1등 누가 할 것 같아요?
네. 아, 1등은 당연히 우슈고요.
어머, 어머.
저 오늘 들어왔는데 일단 빨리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.
네, 네, 네.
네.
네, 오늘 특식이니까 맛있게 드시고요.
언니 어디 가요?
응원 열심히 해주세요.
어디 가요? 그녀의 신난 발걸음. 대박. 아, 우와, 셰프님이 몇 명이야.
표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넷째, 여러분들에게 우슈의 서희주님 혹시 있으시면 네. 오륜 조형물 앞에서 우슈칼을 들고 찍어주신 사진입니다. 말해주십시오. 2등으로 선정되신 분을 잠시만요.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